만나서 반갑습니다. 파랑새 분석의 파랑새입니다. 프로토 승부식 이 회차 엔비에이 픽을 확인하시기 위해 방문해주신 우리 파랑새 구독자분들과 스포츠 베팅을 사랑하시는 베터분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저 파랑새는 우리 베터분들에게 최상의 픽, 최고의 조합만을 선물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 하루도 건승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오늘 하루 행복하실 수 있도록, 오늘 하루 행복으로 마무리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베터 저 파랑새가 되겠습니다. 저 파랑새의 실 베팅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우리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누르셔서 실 베팅 내용 함께 확인하실 것을 추천드리며, 저 파랑새가 앞선 채널의 커뮤니티를 통해서 영상, 어, 사진을 업로드해 드렸지만 이제는 우리 팬 가입을 해주신 분들에 한하여서 영상을 업로드, 간단한 십 초 정도의 영상으로 업로드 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모두 모두 설정해 주시길 바라며 다시 한번 알람 설정을 꼭 해두셔서 놓치시는 부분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파랑새의 잠시 칭찬을 그리고 자랑을 해보자면 프로토 승부식 이 회차 엔비에이 픽 총 여지까지 두 픽을 모두 다 이 일차 영상을 모두 다 업로드 해드렸는데요. 모두 다 all kill했다는 것, 총 열두 경기 이상의 경기를 모두 다 올려드렸는데 이 모든 경기들을 전부 다 all kill했다는 부분을 참고해봤을 때 우리 베터분들이 원하시는 최고의 픽, 최고의 조합을 만들어드리고 있다는 그런 기대감과 그리고 그런 픽들을 전달해드렸다는 것이 저 파랑새라는 것이 너무나 자랑스럽기 때문에 이 부분 잠깐 자랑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저 파랑새가 준비한 프로토 승부식 우리 이 회차 엔비에이 목요일 경기들을 함께 확인하시기 전에 어, 내일 어, 아침에는 축구 픽이 없고 오후에 다시 이 시간에 엔비에이 픽뿐만 아니라 해외 축구 픽을 참고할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이니 내일은 축구 영상 기다리시기보다는 엔비에이 픽으로서 어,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하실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백사십사 번 인디애나와 휴스턴 간의 경기입니다. 두 팀 간의 배당을 보시는 바와 같이 엔비에이 그리고 농구에서 쉽게 볼 수 없는 부분이 바로 이런 배당이다. 특히나 두 팀 간의 승리 격차가 크게 발생되고 있는 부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배당이 일 점 오사, 이 점 공이라는 배당을 참고해 봤을 때도 충분히 매력적인 배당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어지고, 두 팀 모두 보여주는 경기 반드시 이기기보다는 두 팀 모두 라이벌 매치로서 승, 다, 승리보다는 안정적인 경기 운영과 로테이션, 그리고 한방 있는 팬에 대한 팬들에게 보여주는 경기력을 더 집중한 팀들 간의 매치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직전 경기를 통하면서 전체적인 내용에서는 인디애나가 휴스턴에게 어, 비교적 불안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불안한 모습뿐만 아니라 득점한데도 큰 격차가 없이 격차가 적은 팀의 두 팀 간의 매치다라고 생각해봤을 때 이번 경기 동안 매우 난전의 경기가 예상되어진다. 두 팀이 꾸준히 보여줬던 어, 이백이십칠 점이라는 언오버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충분히 언더의 경기가 매우 많이 발생된 것은 물론 인디애나는 평균적으로 백이십 점, 백십 점에서 백이십 점 정도의 평균 득점률을 보여주는 반면 실점률 또한 백에서 백십 점 정도의 득점 실점률을 보여줌에 따라서 전체적인 밸런스가 매우 불안한 모습, 이기더라도 완벽한 승리를 하기보다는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하기에는 다소 어려움을 보여주고 있는 현재 인디애나의 폼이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휴스턴 직전 댈러스에게 백 대 백십삼으로 십삼 점 차 정도로 차이로 패배하긴 했지만 직전 새크라멘토에게 이 연승을 달렸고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보다는 어, 연승의 경기를 많이 보여주고 그 이후의 경기에서는 꾸준히, 어, 어려운 경기를 많이 보여줬다. 자신들이, 어, 장점을 보여주고 있고 자신들이 극강의, 어, 상대 전적에서 압도하는 팀들과의 매치에서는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전체적인 밸런스뿐만 아니라 좋은 기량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가 포진한 팀들과의 매치에서는 꾸준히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는 우리 휴스턴의 현재 패턴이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휴스턴은 평균적인 득점뿐만 아니라 실점률 또한 적기 때문에 전체적인 밸런스에서 경기를 많이 루즈하게 끌어내는 부분, 그리고 속공을 많이 커팅하는 부분과 그리고 골 밑에서 장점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팀이 바로 휴스턴의 현재 패턴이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상대에게 외곽을 내주지만 그 외에 리바운드나 골대 안에서 보여지는 몸싸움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런 부분에서도 어, 크게 파울을 많이 바-, 불러내지 못하는 모습으로서 경기력에서는 루즈한 경기를 많이 발생되긴 하지만은 경기에서 언오버 기준으로는 충분히 언더의 경기를 많이 보여주고 있는 팀이 바로 휴스턴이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인디애나가 꾸준히 보여주고 있는 다득점의 다실점 경기는 물론 휴스턴이 꾸준히 보여주고 있는 저실점 저득점 경기를 비교해볼 때 평균 득점 이백이십칠 점은 비교적 높은 점수, 엔비에이에서 비교적 높은 점수를 평가되어지고 있는 이백이십오 점보다도 높은 오버의 경기보다는 안정적인 실리 위주의 경기를 보여줄 두 팀 간의 라이벌 매치라는 것을 참고해봤을 때 충분히 이백이십칠 점의 언더를 높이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이 이런 포인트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집니다. 두 팀 간의 매치는 승패 사이드로 갈릴 가능성은 매우 강하게 보여지고 있고, 인디애나 직전 경기 뉴올리언즈와 경기에서 단 한 골차 승부, 그리고 뉴욕 닉스에게도 단 두 골차 차 경기로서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은 전체적인 밸런스나 선수들의 집중력 그리고 체력적인 부분에서 매우 어려운 고전하는 경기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휴스턴 그에 반해서 경기를 질 때는 화끈하게 지고 이길 때도 화끈한 겨-, 점수차로 경기를 잡아내는 등의 모습으로서 두 팀 간의 매치에서는 이 점 오의 핸디를 잡고 가기에는 다소 난해한 부분이 있다. 이런 부분 자체를 보더라도 두 팀 간의 일 점 오사와 이 점대의 배당을 받은 것에서도 분명히 보여주는 골 득점이 단 한 골 차밖에 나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 베터분들에게 엄청 큰 한 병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이런 부분이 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저 파란색 추천드리는 부분은 이 점 공공의 배에 우리 휴스턴의 일반적인 승리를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역대 상대 전적 동안 매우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꾸준히 다득점, 다실점의 경기를 보여주기보다는 큰 격차의 격, 격차로 점수가 갈리기보다는 큰 차이가 없는, 큰 오차가 없는 선수 한 명의 흐름과 패턴을 더 중점을 보여주고 있는 두 팀 간의 매치다라는 것을 참고해봤을 때 충분히 이 점이란 배당은 나쁘지 않은 배당이라고 생각되어지고, 충분히 보여주는 점수 삼 점 차, 단 한 골차 승부로 갈릴 가능성이 적은 두 팀 간의 매치다라고 봤을 때에도 충분히 이런 배당을 보고 함정에 빠지지 않는 범위를 잡아낼 수 있는 이 점 공이라는 배당을 추천드릴 수 있다. 따라 두 팀 간 매치는 플러스 이 핸디 받는 휴스턴의 일반적인 승리까지 함께 바라보실 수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저 파랑새 추천드리는 이번 첫 번째 세 경기 내에서는 가장 높은 배당과 가장 안정적인 수익을 위해서라면 이백이십칠 점의 언더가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는 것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지는 경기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파랑새가 이번 오늘 경기에서는 많은, 어, 경기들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배당이 낮고 그리고 큰 욕심을 나타내기엔 다소 어려운 경기들은 패스하면서 최대 여섯 경기를 함께 분석한 내용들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올랜도와 클리블랜드 두 팀 간의 격차뿐만 아니라 이백십이 점이라는 언어바를 봤을 때도 매력적인 배당이 충분히 되지 못하는 똥배당이라고 생각되어 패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 파랑새가 준비한 다음 경기는 마이히트와 보스턴 셀틱과의 경기가 되겠는데요. 마이애미와 보스턴 간의 경기이기 때문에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다. 두 팀 모두 보여줄 수 있는 저력이 충분히 보여주고 있고, 어, 일반적인 경기 결과보다는 안정적인 수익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픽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집니다. 마이애미는 비교적 홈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 물론 전체적인 기량적인 부분에서 기복 있는 경기를 꾸준히 보여주고 있다. 승패 승패 사이드로 보여주는 경기력으로서 완벽한 승리 그리고 완벽한 승리 공식을 만드는데 어려움을 보여주면 물론 어, 홈에서는 조금 더 비교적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어웨이에서는 꾸준히 좋지 못한 모습과 평균적으로 득점 또한 떨어지는 모습으로서 마이애미는 홈에서는 조금 더 강점을 보여주고 있는 패턴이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직전 오클라호마에게 총 삼십 점, 삼십 점에 가까운 득점차로 경기를 승리하였으면 물론 그 직전 경기는 댈러스에게 십 점 차 패배를 하고 밀워키에는 다시 한번 십 점 차 승리를 하는 등 전체적인 기본, 기본적인 부분이 수비의 불안정한 모습과 득점에서도 외곽 슛이 터지는 경기에 따라서 승패 사이드로 갈리는 경기가 많이 보여지고 있다. 따라서 이 경기를 보험으로 가기에는 다소 난해한 부분이 있지만 이에 맞서는, 맞서는 보스턴이 어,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준 물론 꾸준히 다득점의 경기력과 안정적인 외곽 슛 그리고 수비의 장점을 매우 높이 보여주고 있는 팀이라는 것을 참고했을 때 골밑의 장점을 보여주고 있는 두 팀 간의 매치는 아니지만 외곽에서 좀 더 높은 부분을 차-, 할애하고 있고 높은 부분에서 자신감을 보여줄 우리 보스턴의 일반적인 승리, 역배가 보여주는 부분이 있다고 판단되어 저 파랑새가 준비한 두 번째 픽이 되겠습니다. 가장 높은 배당을 위해서라면, 어, 충분히 참고할 수 있는 보스턴의 일반적인 승리와 두 팀 간의 경기에서도 완벽한 모습, 상대 전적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밸런스 그리고 기량, 기복, 기량, 기복 없는 경기를 꾸준히 보여주고 있는 보스턴의 현재 폼과 마이애미는 꾸준히 기복 있는 경기력과 홈에서 장점을 보여주고 있지만 평균 득점뿐만 아니라 수비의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기에는 다소 난해한 부분이 있다. 상대에게 외곽을 노출한 부분이 많긴 하지만은 자신들이 그 외곽을 활용하는 공간을 만들어내는데 한계를 꾸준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두 팀 간 매치는 일 점 구사에 보스턴의 일반적인 승리를 추천드릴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일 점 구사의 매력적인 포인트는 물론 이에 반해서 단 한 골 차도 승부가 나지 않는 마이너스 일 점 오라는 너무나 어이없는 배당을 핸디캡 경기를 잡고 가기에는 다소 난해한 부분, 마이너스 일, 일 점 오를 받은 우리 마이애미가 어, 보시다시피 이 한 골차 승부라도 일 점 칠이라는 정배를 받기에는 다소 난해한 똥배당이라고 생각되어지고, 두 팀 보여주는 이백십구 점의 어, 언오버 기준을 보더라도 두 팀 모두 다득점의 경기가 쉽게 예상되어지는 부분, 두 팀의 역대 상대 전적에서도 충분히 이백십구 점 이상의 경기를 꾸준히 보여줬음에도 물론 이에 따라서 이백십구를 언오버를 잡았다는 것 자체가 저, 저희 우리 베터분들을 한 번쯤은 기만하는 경기다라고 생각되어 이백십구 점의 오버를 쉽게 소유할 수 있는 부분, 어, 더 세밀한 내용을 전달해 드릴 뿐 경기도 없이 두 팀이 보여주는 현재 꾸준히 보여주는 득점력뿐만 아니라 경기의 안정적인 모습을 참고해 봤을 때, 그리고 두 팀이 역대 상대 전적에서 보여줬던 경기력을 돌이켜 봤을 때, 그리고 이번 경기를 통해서 주축 에이스들이 모두 다 뛰고 있고 부상 선수가 크게 없는 부분을 참고해 보더라도 이백십구의 언오버를 잡고 언더를 가기에는 다소 난해한 부분이 있다. 따라서 파랑새 추천드리는 부분은 이백십구 점의 오버를 매우 높이 볼 수 있다고 생각되십니다. 일반적인 강승을 예상되어지는 부분이 보스턴의 일반적인 승리가 높이 평가되어지고 있고, 안정적인 배당과 수익을 위해서 우리 베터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픽은 이백십구 점의 오버까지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이 있다. 하지만 저 파랑새 추천드리는 가장 실리 위주의 경기, 그리고 어, 안정적인 수익과 베터분들에게 충분히 매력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일 점 구사의 배당을 추천드리면서 저 파랑새가 준비한 두 번째 경기 함께 확인해 보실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어지는 경기는 쭉 보시는 바와 같이 일 점 이팔이나 일 점 공사 그리고 보여주는 일 점 일팔 배당은, 이런 배당은 절대 초이스할 필요도 없고 바라볼 필요도 없다. 자신이 어느 팀을 좋아하면은 물론 초이스할 수 있는 경기겠지만 이런 배당을 잡고 가기는 다소 난해한 부분, 아침 내내 끙끙 앓기보다는 편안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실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저 파랑새가 준비한 두 번, 세 번째 경기, 우리 백육십팔 번의 피닉스와 토론토 간의 경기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여주고 있는 피닉스의 완벽한 이번 시즌, 토론토는 그에 반해서 완벽히 무너진 이번 시즌이며 두 팀 보여줬던 역대 상대 전적을 참고해 보더라도 토론토가 압도적인 모습으로서 경기를 이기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번 시즌만큼은 완전히 상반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따라서 이 두 팀의 매치는 충분히 매력적인 포-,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배당들로 일 점 오와 이 점 공구라는 나쁘지 않은 배당이라는 것을 참고해봤을 때 우리 베터분들에게 쉽게 초이스할 수 있는 부분이며 한 번쯤은 도전해볼 수 있는 경기가 바로 이러한 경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피닉스는 직전 홈에서 엘에이 클리퍼스에게 오 점 차 패배를 당하기 전까지 덴버, 유타, 뉴올리언즈, 새크라멘토의 사 연승을 달렸음 물론 평균 득점이 백십 점대의 안정적인 수익권을 보여줄 수 있는 득점권과 평균 실점률이 백 점대의 안정적인 수비의 탄탄한 모습을 보여줬다는 것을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 토론토는 직전 경기 보스턴, 뉴올리언즈 경기에서 모두 다 평균 백이십 점이 넘는 엄청난 실점률과 그리고 득점률뿐만 아니라 득점에서 백십오 점이라는 비교적 안정적인 득점을 했음은 물론 그에 반해서 실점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경기를 잡아내는데 어려움을 보여줬던 팀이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두 팀의 매치는 충분히 오버가 쉽게 나올 수 있는 부분이 꾸준히 보여줬던 우리 도, 토론토의 꾸준히 보여주는 시, 어, 수비의 불안정한 모습을 우리 피닉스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 공격력이라면 충분히 커버할 가능성이 높다. 두 팀 간 매치는 평균 이백십사 점대의 안정적인 점수대를 참고해봤을 때, 그리고 두 팀 보여줄 수 있는 경기에서도 빠른 공방전보다는 반칙과 파울로 유도하면서 자유투를 던질 수 있는 기회를 많이 파-, 활용할 수 있고, 그 외에도 골대 안에서 어, 리바운드 잡아내는 그런 몸싸움이 더 많이 발생될 수 있는 경기다라고 판단되어, 두 팀 보여줄 수 있는 패턴에서는 일반적인 평균 득점에서 저조한 부분이 있지만 자유투를 더 많이 던질 수 있는 경기다라는 것을 참고해봤을 때 충분히 시간이 꾸준히 발생된다면 이백십팔 점이라는 점수가 나쁘지 않은 경기다라고 생각되어지고, 꾸준히 두 팀 간 매치에서 보여줬던 경기를 돌이켜보더라도 평균적으로 백십 점대, 두 팀 모두 백십 점대의 득점을 보여줬던 것을 참고해보더라도 이백십팔 점이라는 언오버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오버가 매력적인 배당이 될 수 있다. 일 점 칠육에는 나쁘지 않은 배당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참고하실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 빵새 항상 말씀드리는 느바픽에서는 전달드리는 부분이 이 점에서 삼 점의 핸디캡을 잡고 가기에는 다소 난해한 부분이 있으며, 이런 경기는 반드시 역배의 경기가 많이 발생되고 있다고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한 골차 승부로 갈릴 가능성이 매우 희박한 엔비에이에서 단 한 골차 경기 결과를 예상하는 부분이 매우 안타까운 부분이 될 수 있겠고, 이런 부분을 참고해보더라도 우리 베터분들이 쉽게 초일수하는 부분, 토론토와 비교적 상대 전적뿐만 아니라 상대 전적을 앞서 있으면 물론 좋은 모습 보여주지만 꾸준히 좋은, 좋은 경기 결과를 만들어내는 데는 어려움을 보여주고 있는 이번 시즌, 피닉스는 그에 반해 꾸준히 좋은 경기력으로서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것을 참고해 볼 때 두 팀이 보여줄 수 있는 경기력에서는 조금 더 안정적인 위주, 그리고 실리 위주의 경기를 참고해 본다면 충분히 플러스 삼 점이라는 토론토의, 어, 역배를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을 추천드릴 수 있겠고, 이 경기 동안 역배로서 경기를 마무리할 가능성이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많은 베터분들이 아시는 바와 같이 이번 느바에서는 많은 이변과 그 돌풍이 이루어지, 이, 꾸준히 발생되고 있기 때문에 상대 전적에서 분명히 압도하고 있는 팀인 토론토가 이번 시즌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패턴을 보여주고 있지만, 반드시 이번 경기를 잡아내어서 다시 자신들이 강점을 보여주고 있고 자신들이 좋은 경기를 꾸준히 보여줬던 이런 매치에서는 반등의 기회를 만드는 가능성이 높다. 피닉스는 직전 경기 엘에이 클리퍼스에게 패배하고 그리고 직전 경기였던 덴버의 경기 꾸준히 좋은 경기를 만들어냈지만은 큰 점수차로 격차를 벌이지 못하보니 후반까지 집중하고 체력적인 열세를 많이 보여줬고, 앞서 말씀드린 것같이 두 팀 모두 골대 안에서 보여주는 경기력이 매우 파울성이 높은 경기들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 왜 자유투를 누가 더 많이 성공시킬 수 있는 확률을 만들어내에 따라서 경기 격차가 벌어질 가능성이 높다 판단되어 두 팀 간 경기에서는 어, 역배 이 점 공구라는 배당까지 함께 바라보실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파랑새 추천드리는 가장 실리 위주의 경기를 이라면 이백십팔 점의 어, 오버를 가장 먼저 추천드릴 수 있겠고, 저 파랑새를 믿고 따라오실 베터분들 중에 배당을 높으시, 높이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이 점 공구라는 배당, 역배를 추천드릴 수 있는 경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저 파랑새의 최종 픽으로서는 이백십팔 점의 오버를 추천드리면서 다음 경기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경기를 보여줬던 우리 세크킹 어, 우리 새크라멘토와 시카고 간의 경기를 마무리 경기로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번 경기를 통해서 어, 시카고가 직전 경기에서 승리를 하였고 새크라멘토는 삼 연패의 늪에 빠진 등의 모습으로서 전체적인 모습에서 상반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두 팀 간의 역대 상대 전적에서는 새크라멘토가 꾸준히 좋은 경기력과 안정적인 수비의 불안함을 어, 떨치고 있는 팀이라는 것을 참고해 봤을 때 이번 시즌은 너무나 큰 불안한 모습을 보여줬다. 특히나 골든스테이트의 직전 백사십 점이라는 어마어마한 득점 차에 실점을 하였음은 물론 자신들의 평균적인 득점이 백십 점대도 못 미치는 경기를 참고해 봤을 때 수비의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새크라멘토 현재 폼이라면 이번 경기 또한 쉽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두 팀의 매치 이백삼십이 점이라는 비교적 높은 엔비에이에서도 높다고 평가되어지고 있는 배당이기 때문에 두 팀의 매치는 쉽게 초이스할 수 있는 부분 이백삼십이 점의 언더를 가장 높이 추천드릴 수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시카고가 꾸준히 좋은 경기를 보여주고 있음은 물론 이 연승을 달리고 있고 이 직전 경기에서 보여줬던 패턴뿐만 아니라 공격의 자신감이 많이 붙었으면서 어, 공격의 공수전환의 빠른 모습으로서 자신감과 그리고 체력적인 부분에서도 우위에 있는 부분이 바로 이번 경기에서 시카고 불스의 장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비교적 부상 선수로서 이탈하고 선수들 로테이션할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긴 하지만 주축 에이스로 활용하여 더욱더 많은 골 득실차와 그리고 전반적인 분위기에서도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주고 있는 시카고가 이 직전 경기 포틀랜드를 잡아내면서 자신감이 많이 올라와 있다. 하지만은 포틀랜드 경기가 단 한 골 차 격차로 갈렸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에서 다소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매우 희박하다는 것을 판단해 봤을 때 안정적인 배당을 위해서는 역배 이 점 육칠의 배당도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그리고 마이너스 칠 핸디의 시카고 불스의 일반적인 승리를 가장 높이 볼 수 있다. 저 파랑새 추천드리는 이번 픽으로서는 시카고 불스의 간신히 이기는 등의 모습과 그리고 새크라멘토가 어, 지더라도 꾸준히 다득점 경기를 벌여주기에는 다소 난해한 부분이 있다고 판단되어 두 팀의 경기에서는 큰 점수차가 발생되지 않는 범위라면 충분히 시카고 불스에 우리 충분히 승리할 수 있는 부분 칠 핸디를 받은 경기를 추천드릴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실리 위주의 경기력과 안정적인 배당을 원하시는 베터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최종 픽으로서는 우리 이백삼십이 점의 언더를 가장 높이 추천드릴 수 있다고 판단되어지고 있고 두 팀의 경기에서는 역배까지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새크라멘토가 직전 어, 이번 상대 전적뿐만 아니라 직전 경기였던 시카고가 꾸준히 어, 승리하긴 했지만은 체력적인 부분에서 많이 피로했던 부분 그리고 피로도 누적된 부분과 집중력이 많이 올라왔지만은 전체적인 연승의 행진과 그리고 어웨이 경기를 꾸준히 보여주기 때문에 다소 이런 부분에서는 안정적인 역배를 잡고 가기엔 다소 난해한 부분이 있다. 그래서 실리 위주의 이백삼십이 점이라는 두 팀 간의 매치에서는 충분히 높은 점수로 판단되어지는 경기이기 때문에 이백삼십이 점의 언더를 가장 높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파랑새가 준비한 이번 경기에서는 아까 놓친 경기 한 개가 있었는데요.
우리 뉴욕 닉스와 유타 재즈 간의 경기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파랑새가 준비한 다섯 번째 경기 뉴욕 닉스와 유타 재즈 경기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글씨가 많이 쓰여져 있다 보니 이런 부분 놓쳤던 거 잠시 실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저 파랑새를 믿고 따라오실 베타분들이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모두 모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파랑새 실 베팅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누르셔서 어, 알람 설정까지 해두신다면 저 파랑새 실 베팅 내용까지 함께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파랑새 실 베팅 내용은 어, 우리 커뮤니티에서 기존에는 사진으로 업로드 해드렸지만 이제는 다시 한번 우리 팬분들에게만 다시 한번 어, 영상으로 짧게나마 업로드 해드린다는 점, 우리 팬 가입해주신 분들만 확인할 수 있다는 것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팀 간의 매치, 뉴욕 닉스와 유타 재즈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매치이며 최근 다섯 경기에서는 일반적인 뉴욕 닉스의 좋은 패턴을 보여줬다는 것, 그리고 유타가 꾸준히 상대 전적에서 압도하고 있는 부분을 보더라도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매우 박빙의 경기가 쉽게 예상되어지는 경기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두 팀의 매치는 조금 더 좋은 모습과 좋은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 바로 뉴욕 닉스의 현재 패턴인데요. 현재 수비의 안정적인 모습으로서 경기에서 평균 실점이 백 점대에 매우 저조한, 매우 낮은 점수대의 실점률을 보여주고 있고, 득점 또한 매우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은 상대를 압도하기에는 다소 난해한 부분이 있지만 경기를 리드하는 방법을 매우 정확히 알고 있고, 선수들 간의 격차뿐만 아니라 선수들이 많은 부분을 뛰기보다는 체력적인 열세를 많이 만들어내기 위해서 공간을 많이 활용하는 등의 모습에 뉴욕 닉스의 현재 폼이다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유타는 그에 반해서 많이 뛰고 많이 체력적인 부분을 많이 할애하다 보니 꾸준히 좋은 경기를 만들어내기엔 다소 한계점을 보여주고 있고, 박빙의 경기를 만들어내기보다는 외곽 슛을 많이 노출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에 반해 뉴욕 닉스는 외곽보다는 골 밑 슛이 더 많이 발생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유타가 충분히 좋은 경기를 꾸준히 만들어냈던 역대 상대 전적을 보더라도 이 두 팀의 매치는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다라고 생각되어지는데, 이런 경기에서 일 점 이팔이라는 비교적 낮은 유타의 정배를 받고 픽하기에는 다소 난해한 부분이 있다 생각되어 저 빠른에서 준비한 다섯 번째 경기가 이번 경기가 되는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두 팀의 매치는 이번 경기에서는 반드시 유타가 이겨내야 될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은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 폼이나 최근 연전 연승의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 뉴욕 닉스의 폼도 나쁘지 않다 판단되어 두 팀의 매치는 일반적인 이 점 칠이의 역배를 바라보기에는 역대 상대 전적뿐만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뉴욕 닉스의 장점인 공격을 우리 유타가 충분히 막아낼 수 있는 기량적인 부분이 높다 판단되어지고 있고, 안정적인 실리 위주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현재 유타의 폼과 뉴욕 닉스도 안정적인 경기 운영과 그리고 상대에게 꾸준히 공간을 많이 만들어내면서 시간을 많이 할애하기 때문에 한번 역전을 당했을 때는 추격하는 경기가 많이 발생되는 기에는 한계를 보여주는 전술적 움직임이라면 유타 재즈에 충분히 리드하는 경기를 잡아내기는 다소 난해한 부분이 있다. 하지만 두 팀의 매치는 충분히 칠 점이라는 핸디캡을 잡고 가기에는 매우 매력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은 경기를 꾸준히 루즈하게 끌고 가다 보니 경기 점수차가 크게 많이 발생될 가능성이 매우 희박한 경기다라고 판단되어 칠 점대의 뉴욕 닉스의 일반적인 승리를 한번 바라볼 수 있는, 있다고 생각되어지고 있습니다. 두 팀의 매치는 꾸준히 보여주고 있는 난전의 경기보다는 실리 위주 경기를 하다 보니 골밑 전쟁이 더 많이 발생될 가능성이 높고, 두 팀 보여주고 있는 평균 득점이나 실점률을 볼 때는 이백십오 점의 점수가 비교적 낮은 점수라고 판단되어 두 팀의 매치 이백십오 점의 오버를 쉽게 초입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저 파란색 추천드리는 최종 픽으로서는 실리 위주의 경기력이라면 충분히 유타재즈와 뉴욕 닉스의 이백십오 점의 오버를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이 있겠고, 조금 더 높은 배당과 안정적인 수익을 좀 더 바라볼 수 있고, 뉴욕 닉스의 최근 폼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실리 위주의 경기를 바라보시는 분들에게는 충분히 칠 점 핸디의 뉴욕 닉스의 일반적인 승리까지 바라보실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파란새가 추천드리는 뉴욕 닉스와 유타재즈 두 팀의 매치에서는 이백십오 점의 오버를 추천드리면서 저 파란새가 준비한 우리 엔비에이 픽을 모두 다 전달해드렸습니다. 총 다섯 경기 십칠 배를 전달해드렸고요. 저 파랑새를 믿고 따라오실 베터분들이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물론 댓글로 글씨로서 우리 저 파랑새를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파랑새는 농구는 뿐만, 농구뿐만 아니라 축구, 농구, 야구 모든 스포츠를 통틀어서 전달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참고하셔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세상의 픽 최고의 조합을 만-, 최고의 조합으로서 매일매일 행복한 하루하루를 만들어 가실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